안녕하세요. 중소기업 공돌이 여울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집에서 또 카메라를 켜게 됐네요. 간혹 댓글을 보거나 안 그러면은 어머니 지인분들 또는 이제 물어 물어 건너 건너서 이제 저희 회사를, 이제 저희 회사가 아니죠. 이제 버튼맨에 대해서 물어보거나 안 그러면 저희 회사에 좀 소개시켜 줄 수 없냐는 말을 조금 받아, 많이는 아니고 자주는 아니고 받아요. 물론 그럴 때마다 제가 거의 대부분을 거절을 했죠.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회사에서 인원 충원을 해야지 이제 소개를 시켜줄 수 있을 건데, 그렇게 회사가 인원 충원을 그렇게 한 적이 없어서, 그리고 타이밍이 맞아야 되잖아요. 원하는 사람과 회사가 서로 타이밍이 맞아야 되는데 그게 안 맞으면은 당연히 소개는 시킬 수 없죠. 근데 무엇보다도 제가 버튼맨을 추천을 하지 않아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은 그 중에서 굳이 손을 꼽자면 특히나 젊은 친구들한테 더더욱이나 버튼맨, 그러니까 제가 일하는 곳은 딱히 추천해주고 싶지는 않아요. 이제 대신에 이제 나이가 어느 정도 찬 친구들은 있잖아요. 그런 친구들은 도리어 또 추천을 하곤 해요. 그리고 다른 회사 생활에 잘 적응 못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도 역시 좀 추천을 하는데, 일반적으로 제가 특히나 젊은 친구들한테는 이런 제가 일하는 버튼맨 식의 일하는 것을 별로 추천을 안 해요. 저도 근 한 10년 가까이 사무직만 하던 사람이라 이런 이제 생산지 공장의 환경이나 <clears throat> 상황이 어떤지 전혀 몰라서 어떻게 딱 특정 지어서 얘기 드릴 수는 없지만, 제 영상에 달리는 댓글을 보면은 그 버튼맨에 대한 인식이 그렇게 좋지 않다는 거는 느낄 수 있어요. 그러면은 왜 제가 버튼맨을 비추하느냐? 제가 비추하는 대상이 나이가 어린 친구들, 그러니까 20대, 30대 초중반까지 말은 괜찮아. 요 나이대 친구들을 비추한다는 거지, 추천하지 않는다는 거지, 제 일 자체가 저는 싫다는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저는 이직할 마음도 회사를 그만둘 마음도 없습니다. 그 점 생각하고 들어주세요. 제가 왜 이런 버튼맨을 추천하지 않느냐? 그 첫 번째, 솔직히 배울 게 없어요. 제가 횟수로 따져보면 정확히 8년이더라고요. 8년 동안에 제가 배운 거라고는, 스타트 버튼 빨리 누르는 방법, 그리고 장착을 최대한 빨리 하는 방법, 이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스타트 버튼하고 장착을 빨리 <laughs> 하는 것을 스스로 익힌 거는 그만큼 저한테 휴식 시간이 더 주어지니까는 제 몸이 이게 조금 더 빨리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익힌 거지, 그 외의 것은 없어요, 진짜. 그리고 무엇보다도 회사에서 어떤 이제 기술을 가르쳐 주질 않아요. 회사에서 기술을 가르쳐 줄 시간에 작업자가 제품 하나라도 더 생산하는 게 더 이득이거든요. 그리고 기술자는 솔직히 돈을 들여서 데리고 오면 돼요. 굳이 초급자들 데려다가 기술을 어렵게 가르쳐서 기술자로 만들지는 않아요. 그리고 만들어 놓고 이직하면 어떡해요? 그런 문제도 있겠죠. 그런 저런 또 문제를 다 떠나서 그냥 회사 자체에서 기술을 가르쳐주지 않아요. 차라리 그 시간에 수량 하나 더 뽑는 게 더 이익이라는 요 말이 가장 큰 이유일 것 같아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어깨 너머로 이래 은근슬쩍 또는 하는 거 유심히 지켜보고 이런 걸 해서 조금 조금씩 익히긴 했는데요. 이 익힌 것 자체가 솔직히 별거 없어요. 그냥 나사 좀 풀었다 쪼았다, 혹은 좌표 더하기 빼기 이 정도 수준이지, 어떤 진짜 알짜배기 엑기스는 배울 기회도 없고 그럴 이유도 없는 시스템이에요. 이 버튼맨이라는 시스템이 그냥 정해진 틀 안에서만 놀기 때문에 그 이상의 것을 하기에는 힘이 들어요. 특히나 일반 작업자는 더더욱 그렇고, 새로운 사람도 당연하겠고 그 위에 분들도 그닥 틀리지 않아요. 그냥 항상 정해진 틀 안에서만 놀기 때문에 정말이지 이제 배울 게 적어요. 배울 게 적다 보니까는 젊은 친구들이 들어와서 점점점 시간을 채워가면서 얻을 수 있는 게 많이 적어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기에 그냥 시간만 낭비한다는 듯한 느낌을 많이 받아요. 그러면 어떤 친구들은 형, 그래도 나는 저 들어가서 어렸을 때 들어가서 경력을 쌓고 나중에 회사에서 대우받을래 라는 얘기를 하는데, 대우 받을 만큼 기술을 가르쳐주지도 않고 경력이 쌓인다고 해서 특별하게 달라질 게 없어요. 이 버튼맨이라는 곳은, 버튼맨 작업을 하는 곳은 뭔가 자기가 스스로 정말 일과 시간 외에 스스로 노력하지 않는 한은 그 어느 것 하나도 얻어낼 수 없는 구조예요. 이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런 회사 시스템 자체가 그냥 제품 양산만 위주로 돌아가기 때문에 본인이 뭘 할 시간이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는 배울 기회도 없고 배울 이유도 없는 거고. 영상이 길어질 것 같네요. 그래서 제가 젊은 친구들한테는 어릴 때니까는 시간 낭비인 것 같아서 다른 곳도 혹시라도 다른 데서도 아마 큰 차이는 없겠지만은 본인의 적성에 맞거나 혹은 거기에 흥미를 가져서 자기 자신을 개발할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이 생길지도 모르니까는 저는 일단 그 젊은 친구들한테는 버튼맨을 하지 마라 라고 말을 종종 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아마 중소기업, 이거는 중소기업이라면 다 비슷하게 해당될 건데, 경력이 많이 쌓여도 급여 차이가 별로 안 나요. 지금 저하고 저 8년 된 저하고 새로 들어온 신입하고의 급여 차이가 한 20만 원 나나? 모르겠네요. 20만 원도 안 날 거예요. 아마 15만 원 왔다 갔다 할 거예요. 그러니까 왜 젊은 친구들한테 싫어하냐? 야, 네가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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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서 다시 이 회사에 들어와도 네가 들어오고 싶어 했던 시점부터 시작해서 들어왔을 때까지의 시간차가 있겠지만은 그만큼의 급여 차이는 안 난다. 그러니까 네가 다른 곳에서 더 경험을 쌓고 들어와도 그렇게 시간적으로 손해를 보지 않으니까는 다른 곳에서 더 다른 일을 다 겪어보고 거기에서 정 마음에 안 들거든 우리 회사에 들어와도 괜찮다라는 말을 제가 자주 하거든요. 경력이 쌓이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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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일수록 급여 차이도 점점점 커져야 되는데 저희 회사는 그렇지 않아요. <laughs> 아마 다른 중소기업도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요. 요즘에 시급이 원체 높게 올라가지고 큰 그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제 급여에 대한 불만사항이 많냐? 물론 많이 있지만 그렇다고 회사를 나갈 마음은 없어요. 그냥 이것도 감사하게 생각하면서 다니고 있는 입장이고요. 하지만 젊은 친구들이라면은 나이가 어리다면은 굳이 내가 이쪽에서 경력을 쌓아서 나중에는 급여가 이만큼 차이 날 테니까 처음부터 들어올래요 라는 생각을 가지신다면은 그런 생각을 가지시지 마시라는 거. 어차피 10년 전에 너나 10년 후에 너나 급여 차이는 비슷하니까는, 그렇다면은 젊은 친구들, 특히나 어린 친구들은 다른 데에서 일을 해보고 배워보고 본인한테 맞는 거, 본인한테 적성에 맞는 거, 그런 것을 찾아가는 게 더 맞지 않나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은 제가 너무 제가 일하는 곳에 대해서 안 좋게 안 좋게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저희 회사 나쁜 회사 아닙니다. <laughs> 그리고 제가 왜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회사를 안 나가느냐 하면은 제가 생각하는 일하는 데의 기준은 일단 인간관계에 대한 스트레스거든요. 제가 누누이 제 영상에도 얘기 드렸지만 제 회사가 인간관계에 대한 스트레스가 거의 전혀 없을 수는 없어요. 어디에서나. 하지만 거의 없다시피 하기 때문에 그 점이 제가 참 좋아서 이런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이가 한 40대 초, 30대 말, 40대 초부터는 이직하기가 힘들죠. 30대 말부터는 이제 한 군데 정착해서 일을 해야 될 건데 이미 30대 말까지 돌아다녔다는 거는 오만 거 때만 거 다 맛봤다는 거잖아요. 그 왜 사람들이 안 오겠어? 첫째는 급여에 대한 불만, 두 번째는 인간관계, 직장 상사에 대한 불만이 제일 클 거 아니에요. 그런 친구들한테는 이제 우리 회사 급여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받는 거니까 그건 어쩔 수 없는 건데, 그나마 사람 사이의 관계라도 좋으면은 회사 다니기에 수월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나이 어리거나 젊은 친구들한테는 버튼맨을 추천하지 않고, 나이 많은, 그러고 버튼맨이 아니라 우리 회사를 기준으로 하는 얘기인 것 같네요. 다른 회사에는 인간관계가 제가 어떤지 모르잖아요. 혹시라도 나쁘신 분들 있으시면 안 됩니다. 제 영상 보시고 계신 분들은 후배들한테 까칠하게 대하시면 안 됩니다. 다 돌고 돌아서 다 제 사람이 되고 제 식구가 되는 사람이니까 다 좋게 대하셔야 됩니다. <laughs> 라는 건 제 생각일 뿐 나머지는 여러분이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여튼 젊은 친구들한테는 좀 더 다른 일, 좀 더 넓은 곳에서 다른 경험을 해봤으면 한다는 게 제 생각이었습니다. 버튼맨 해봐야 시간이 지나봐야 기술이 느는 것도 급여가 느는 것도 아니에요. 그렇다 보니까는 저희 물어보시는 분들이 소개를 부탁하는데 제가 그때마다 항상 정중하게 거절을 합니다. 제 영상을 보신 분들, 지금 이 영상을 보신 젊은 친구들, 버튼맨 할 건데, CNC 가공할 건데, MCT 가공할 건데, MCT 가공 기술을 가르쳐 주는데, CNC 가공 기술을 가르쳐 주는 데를 가세요. 버튼맨은 절대 기술을 안 가르쳐 줘요. 그냥 넣었다 뺐다 스타트, 넣었다 스타트 빼고, 넣었다 스타트 빼고, 이게 전부 다예요. 그 어떤 기술도 가르쳐 주지 않으니까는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 고졸 공고 졸업생들일 수도 있겠고, 안 그러면 사회초년생들일 수도 있겠는데, 이런 CNC나 MCT 가공 대량 가공 생산업체는 일단은 저를 믿고 거르세요. 그리고 기술을 가르쳐주는 데를 찾으세요. 굳이 이 직종이 아니더라도 다른 직종이더라도 기술을 가르쳐주는 데를 찾고 본인의 적성에 맞는 직업을 택하시는 게 보다 현명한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 중소기업 공돌이 여우리는 버튼맨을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